왼쪽 단풍나무 사이로 오늘의 햇살이 파고들고 있습니다. 지금 시각이 오전 6시를 좀 넘겼는데요. 아침 기온이 싸늘합니다. 그런가 하면 오늘은 4월 19일 월요일이고요. 구름 한 점 없는 옅은 하늘빛 바탕에 날씨가 매우 맑습니다. 지금 햇살이 비치는 저쪽에 있는 큰 참나무 쪽에서, 졸참나무입니다. 큰 졸참나무 쪽에서 새소리가 들리는데요. 소리로 봐서 큰 새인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이름 모르는 작은 새가 부지런히 쫑알쫑알쫑알 노래를 하고 있고요. 저 지금 햇살이 비치는 저쪽 어딘가에서는 요 작은 새들의 소프라노 소리에 마치 장단을 치려는 양, 마치 장단을 치려는 것 같습니다. 산비둘기가 구구구구 울어대고 있습니다. 그런가 하면 한 일주일 전쯤이었는데요. 철새죠. 큰 새에 해당하는 철새, 소쩍새가 여기 곰나무골에 찾아왔습니다. 나그네는 큰 새 소리는 좀 분간을 하는데요. 저렇든 예쁘고 앙증맞게 노래하는 작은 새는 잘 알지 못합니다. 작은 새를 가까이 관찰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. 하지만 큰 새는 눈에 잘 띄고 소리도 작은 새에 비하여 단조롭기 때문에 알 수가 있는데요. 한번 들어보실까요? 작은 새가 거의 노래를 하는 것 같이 멜로디를 읊는데 삐삐삐삐삐삐 이렇게 우는 새도 있습니다. 그렇게 우는 새도 나그네는 알지 못합니다.
자, 이쪽에 오늘의 해가 하늘이 매우 맑습니다. 오늘은 공기의 질이 매우 좋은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여기 의성은요, 오늘 최저 기온이 1도로 시작하고 한낮은 23도까지 오른다고 합니다. 따라서 일교차는 22도가 되는데요. 일교차가 22도, 대단합니다. 이 사실로 나그네가 퍼뜩 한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. 오늘을 기준으로 하면 이 아침낮을 아직은 초, 겨울 또는 늦가을 해당하는 그런 날씨고요. 한낮은 23도까지 오른다고 하니 초여름을 방불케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엄연히 봄인데요. 오늘의 봄은 어디로 간 것일까요? 기온이 그렇습니다. 요즘 여기를 물론 여기보다 일교차가 덜할 수는 있지만 어디를 막론하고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는 요즘입니다. 따라서 이럴 때 무엇보다 건강이 중요합니다. 지금 이쪽이 벚나무인데요. 벚나무는 왕벚나무와 달라 잎과 꽃이 같이 나옵니다. 따라서 지금 잎과 꽃이 섞여서 벚나무가 무수하게 피었습니다. 하지만 지금 나그네가 역광으로 벚나무를 잡아서 꽃이 세세하게 잘 보이지는 않을 것입니다. 자, 이쪽이 앞에 화면 앞에 있는 이 나무는 새학나무이고요. 이쪽이 비해당 뒷텃밭입니다. 비해당 뒷텃밭에도 아침 햇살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햇살을 느끼려면 이렇듯 나무 사이에서 바라보아야 합니다. 그러면은 햇빛이 빗살처럼 살을 만드는 걸 잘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쪽에 우리 비해당 동물가족 저기 팔봉이가 보이고요. 이 마당 뚝에는 두 그루 단풍나무에서 떨어진 열매가 그 후손을 이어가려고 이렇게 붉은 빛이 나는 것은 단풍나무 어린 잎입니다. 단풍나무는 이렇듯 어린 잎이 붉은 빛을 띄웁니다. 자, 또 이번에는 오른쪽 단풍나무 사이로 햇살이 들어오고 있는데요.
이 방향은 동남쪽이 되겠습니다. 한겨울에는 지금 화면이 잡고 있는 잎이 제대로 나오지 않는 저 참나무 쪽에서 해가 떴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해가 이쪽에 있고요. 자, 이번에는 비해당의 비닐하우스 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지금 화면에 비닐하우스가 보이고요. 이 속에는 온갖 약초 약 한 300여 가지가 될 겁니다. 300여 가지로 담근 효소가 지금 숙성하고 있는데요. 지금 비해당 비닐하우스 있는 쪽에서 올라왔습니다. 지금 화면 한가운데가 비해당을 등지고 보면은 반대쪽입니다. 북동쪽이 되겠고요. 저 나지막한 산잔등 너머가 단촌면 장림리입니다. 이제 조팝나무도 잎을 많이 냈습니다. 이거 지금 화면 앞에 하얗게 보이는 이 꽃이 조팝나무이고요. 우리 어미개, 지금 여기 어미개가 아니네요. 딸입니다. 팔봉이가 지금 여기까지 따라왔습니다. 작은 새는 여전히 노래하고요. 비둘기는 부지런히 흥을 돋우는 장단을 치고 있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가 이렇게 시작되고 있습니다. 나그네가 아는 모두도 오늘 하루 이 맑은 날씨처럼 마음 맑게 하여 행복한 하루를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행복충전소 비해당에서 나그네의 구석구석 여행의 muhak이었습니다.